안녕하세요. 영웅국어입니다. 오늘은 중세국어 문법 중에서 히읗 종성 체언에 대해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히읗 종성 체언은 체언 종성의 히읗을 가진 단어를 말합니다. 예를 보시면 살 히읗, 나라 히읗, 머리 히읗, 안 히읗, 바다 히읗, 수 히읗, 암 히읗, 매 히읗 이렇게 종성에 히읗을 가지고 있는 단어를 히읗 종성 체어라고 말하는 거죠. 체언이 조사 없이 단독형으로 쓰일 때는 히읗이 실현되지 않습니다. 살, 나라, 머리, 안, 바다, 수, 암, 매 이렇게 히읗이 없이 체언만 쓰인다는 뜻이죠. 히읗 종성 체언이 실현되는 양상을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히읗 종성 체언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가 올 때는 연음되어서 히읗이 온전히 실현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살 히읗 플러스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 이가 올 때는 살히, 히읗이 온전히 실현되고 있죠. 두 번째를 보겠습니다. 두 번째, 히읗 종성 체언 뒤에 기역과 디귿, 디귿으로 시작하는 말이 오면 히읗과 기역이 축약되어서 키읔으로, 히읗과 디귿이 축약되어 티읕으로 실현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안 히읗 플러스 과라는 조사가 왔습니다. 히읗과 과가 축약되어서 안콰가 되었죠. 따 히읗 플러스 도라는 조사가 왔습니다. 히읗과 도가 축약되어서 따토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 부분을 보면 히읗이 축약을 통해서 간접적으로 실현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를 보면 히읗 종성 체언 뒤에 자음 또는 관형격 조사 시옷이 올 때, 아, 사실 시옷은 자음이죠. 시옷이 올 때 히읗이 생략됩니다. 예를 보겠습니다. 나라 히읗 뒤에 관형격 조사 시옷이 왔습니다. 그래서 히읗이 탈락해서 나랏 이렇게 되었고요. 머리 히읗 뒤에 털이라는 자음이 왔습니다. 여기에서도 히읗이 생략되어서 머리털 이렇게 되었습니다.
히읗 종성 체언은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가 올 때는 연음되어서 히읗이 온전히 실현되고요. 뒤에 기역과 디귿, 디귿으로 시작하는 말이 올 때는 축약되어서 키읔과 티읕으로 실현되고, 그리고 뒤에 자음이 올 때는 생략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히읗 종성 체언은 현대국어에서는 쓰이고 있지 않습니다. 히읗 종성 체언이 쓰이던 단어들도 단일어에서는 주로 히읗이 소멸되어서 쓰이고 있지 않은데요. 일부 복합어에서는 히읗이 탈락하지 않고 남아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보면 머리카락, 머리는 히읗 종성 체언이죠. 히읗과 가가 축약이 되어서 머리카락이 되었습니다. 안팍, 안의 히읗과 박이 축약되어서 팍이 되었습니다. 살, 코기, 살의 히읗과 고기가 축약되어서 살코기가 되었습니다. 암탁, 암의 히읗과 닭이 축약되어서 암탁 이렇게 되었습니다. 수평아리, 수의 히읗과 병아리가 축약되어서 수평아리가 되었습니다. 지금까지 히읗 종성 체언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히읗 종성 체언은 체언의 종성의 히읗을 가진 단어를 말하고요. 단독형으로 쓰일 때는 히읗이 실현되지 않습니다. 히읗이 온전히 실현되는 경우는 히읗 종성 체언 뒤에 모음으로 시작되는 조사가 올 때고요. 히읗 종성 체언 뒤에 기역과 디귿으로 시작하는 말이 올 때는 축약되어서 키읔과 티읕으로 실현됩니다. 그리고 히읗 종성 체언 뒤에 자음이나 또는 시옷으로 시작되는 단어가 올 때는 히읗이 생략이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히읗 종성 체언의 히읗은 단일어에서 대체로 소멸되었지만 복합어의 복합어 속에는 탈락하지 않고 흔적이 남아있는 경우가 있다는 것을 이번 시간에 배웠습니다. 다 이해되셨나요? 만약 이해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면 강의를 반복해서 듣고 완전히 자기 걸로 만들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강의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